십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지난 청년부 수련회 기간 느헤미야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을 했었는데, 어, 느헤미야의 그 공부해야 될 소그룹 모임을 가져야 될, 어, 부분이, 어, 두 부분 정도가 아직까지 남아 있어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어, 주일 오후 예배 때 느헤미야의 말씀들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니야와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정손이요 서다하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어, 마사예, 마세야와 어, 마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로새의 손자요 하사야의 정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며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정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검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함께 읽습니다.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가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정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아멘. 거기까지 보았습니다.
어, 청년부 수련회 기간 동안 느헤미야라고 하는 성경 부분, 성경의 말씀들을 함께 나누고 또 소그룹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 중에 어, 수련회 기간, 뭐 짧은 수련회이기 때문에 이박 삼 일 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부분을 나눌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남은 부분에 대해서 어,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의 말씀은 우리가 좀 성경을 묵상함에 있어서 그렇게 많이 묵상했던 본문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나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이 오후 예배 시간에 그렇게 긴 말씀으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아니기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 어, 포로 생활 가운데 포로로 살아가고 있었던 평신도, 목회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어, 어떤 유대 백성들 안에 어떤 지위가 높은 고관도 아니었고 평신도였습니다. 지금의 말하면 평신도였던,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던, 그리고 노예였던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포로로 살고 있었으니까 여러 가지 눈치 보는 일도 많았을 것이며, 그리고 눈치 보는 일뿐만 아니라 자기가 자신이 어떤 자유롭게 상황 가운데 행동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던 느헤미야, 그에게 하나니라고 하는 여동생이 와서, 하나니라고 하는 동, 여동생이 와서, 동생이 와서 자신에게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있는 땅까지 찾아와서 만 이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그 땅으로 찾아와서 자신에게 나라의 소식을 전해주게 됩니다. 근데 그 소식은 좋은 소식이 아니라 무소식이 희소식이지만, 느헤미야의 귀에 들려진 소식은 나라가 무너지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지고 성문은 다 불타고, 그리고 거기에 있었던 성이 무너지고 나니까 거기에 살아가던 많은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뜻을 세우게 됩니다. 그 뜻은 자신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익히 오래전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묵상하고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는 포로지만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을 결코 놓지 않았던 느헤미야, 그 느헤미야 안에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듣는 중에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 포로 생활 가운데 세 번의 포로에서 다시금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포로에서 세 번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귀환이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포로들, 남아있는 모든 포로들과 함께 고향 땅 그리고 나라로 돌아가게 된 그 일이 느헤미야 때에 있게 됩니다. 이전에 두 번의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에도 이전에 돌아왔던 많은 사람들 또한 지금의 느헤미야가 남아있는 포로들을 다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기 이전에도 두 번에 걸쳐서 더 포로들이 돌아, 고향으로, 나라로 돌아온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유대 백성들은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금 재건하기 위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집이 무너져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에 갔다가, 아니 휴가를 갔다가 집 돌아왔는데 집이 다 무너지고 다 집이 망가져 있다면 다른 일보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무너진 집을 다시금 짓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에 걸쳐서 포로들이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 일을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갖은 술책과 공격으로 예루살렘 성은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 세 번째 일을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맡기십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돌아와서 그 일을 진행하게 되는데, 기적적으로 며칠 만에 예루살렘 성이 회복이 되냐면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이 회복이 됩니다. 오십이 일, 한 달 반 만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회복이 됐습니다. 그때 당시 지금에 생각하면 뭐 중장비가 있었던 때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금에 와서 여러 가지 건축 기술이 있었던 때가 아닙니다. 그때 뭐 벤허나 이런 영화들 보시면 성을 짓기 위해서 큰 돌을 옮길 때 밑에 통나무를 대고 여러 사람들이 밧줄을 끌고 끌고 끌어서 그렇게 만드는 것이 그때 당시 건축 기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이 어떻게 가능했겠는가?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이 건축 다시금 회복되고 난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일이 내가 했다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오백이십 일이 아니라 오십이 년이 아니라 단 오십이 일 만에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경험하고 난 다음 그들은 가장 먼저 했었던 일은 뭐냐면 그들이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의 삶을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 공동체가 아름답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함께 꾸며 공동체가 건강하게 자라가도록 우리 모두는 함께 일해야 할 것입니다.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이 그렇게 회복된 이유들 중에 하나는, 예루살렘 성이 회복된 이유들 중에 하나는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간단했습니다. 그 원리를 찾아보니까 너무 간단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내 집 앞에 땅과 영토와 성은 내가 건축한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일 도와주기 전에 내 집 앞에 있는 무너진 성벽의 벽돌은 그 집안 사람들이 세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내 일은 내가 하겠다. 나와의 관계, 나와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는 내가 세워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그들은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백성의 두목들이 황폐한 도성 예루살렘을 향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그 황폐한 도성을 향해 솔선수범하며 자손들을 이끌고 자신의 삶을 헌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스스로 자원하여 예루살렘에 거하기로 작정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에 모인 백성들은 이제 최선을 다해 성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다시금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성은 세워진다는 것은 다시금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세워지는 인간의 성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을 깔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성은 아름답게 꾸미고 세워진 성을 견고하게 지켜나가는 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초에 물을 주고 햇빛을 쪼이고 시간을 투자하여 가꾸어야 그 화초들이 아름답게 건강하게 잘 자라갈 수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마치 주인이 화초를 정성스럽게 돌보듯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관심을 갖고 시간을 투자하여 잘 키워야 그만큼 자녀들이 아름답게 자라가게 되듯이 영적인 공동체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스스로 자원하여 사랑과 애정을 쏟을 때 그 공동체는 아름답게 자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오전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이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듯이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우리의, 우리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가는 것이, 그리고 건강하게 자라가도록 돕는 것이, 그리고 그들이 건강한 환경 가운데 자라가도록 우리가 본을 보이고 우리가 솔선수범하는 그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바로 우리 충현교회의 미래이며 그리고 다음 세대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다음 세대의 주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원하여 예루살렘에 모였고 니 일 내 일 하지 않고 서로 자원하여 이 일들을 감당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나는 나이 드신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시골 땅을 떠날 수 없습니다. 나는 못 가지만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또 어떤 이는 나는 이 시골에서 농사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이 땅을 떠날 수 없지만 황폐한 예루살렘 도성을 살리기 위해서 떠나가는 나의 사랑하는 이웃을 위해 복을 빌어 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여하지 못하지만 참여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뭐 하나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고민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의 하나 같은 마음으로, 한결된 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도성은, 예루살렘 성은 회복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일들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격려와 칭찬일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 베, 어, 베스트셀러 책들을 많이 냈었던 책 중에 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이 책의 저자는 돌고래가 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의아하게 생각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어, 돌고래가 어떻게 사람의 말, 말에 의해서 움직이고 손가락의 모양에 따라 춤을 출 수 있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돌고래들이 그 조련사들과 함께 노는 모습을 유심히 쳐다보는 중에 아주 희한한 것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그것은 뭐냐면 돌고래가 훈련 현장에서 어, 조련사의 말에 의해서 뱅그로 돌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또 물속에서 어, 밑에 헤엄을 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춤을 추는 모양들을 하더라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거기에서 발견한 것이 뭐였냐면 훈련을 통해서 수차례의 연습을 통해서 조련사의 어, 그 손가락에 의해서 돌고래가 춤을 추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반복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돌고래가 주인의 뜻대로 반복해서 훈련하고 반복해서 훈련하다 보니까 돌고래 또한 주인의 말에 의해, 주인의 손동작에 의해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썼던 작가는 그것을 통해서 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제목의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칭찬, 격려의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사회에 영향력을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만일 우리에게 열 가지 단점이 있다고 할지라도 한 가지의 장점을 먼저 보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축복하고 격려해주는 공동체가 된다면 우리에게 있는 단점이 오히려 단점이 되기보다 오히려 장점이 되어서 그것을 더 보완해가면, 더, 더 점검해가면 더 나은 다음 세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동체는 결단코 비판과 저주 가운데 성장할 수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부분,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이 부족함으로 남아있지 않도록 약함과 부족함을 더 격려하고 칭찬함으로 온전히 세울 때 그 약한 부분들이, 부족한 부분들이 우리에게 더 우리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장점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담가, 상담가이자 교수이자 목사님이신 김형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여러 책들을 쓰셨는데요. 그의 저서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마음속의 세계를 다음과 같이 유머스럽게 묘사했던 글이 있어 이 부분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첫째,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마음의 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아무리 무거운 것이라고 할지라도 크레인을 사용하면 얼마든지 들어 올릴 수 있는데 사람의 마음은 한번 가라앉아 버리면 천하의 크레인으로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세상에서 가장 견고한 문이 무엇입니까? 바로 마음의 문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문은 세월이 흘러가면 틈이 생기고 공간에 여유가 생기지만 마음의 문은 한번 닫히면 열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그 마음의 문은 더욱 단단하게 굳어져 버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세상에서 가장 추운 곳이 어디입니까? 그것 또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한번 식어버리면 자기 자신의 마음만 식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나는 주변 모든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얼어붙게 만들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공감이 가십니까? 그럼 고개도 끄덕끄덕 이렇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후 시간에 많이 식사하시고 많이 졸리운 시간이라 제가 그런 요구들을 해드리는 겁니다. 넷째, 세상에 가장 좁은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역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한 번 사람의 마음이 좁아들기 시작하면 바늘 끝조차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좁아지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섯째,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곳이 어딥니까? 이 또한 사람의 마음이라.
어찌나 복잡한지 그 속에 한번 휘둘리면 도무지 빠져나올 길이 없다 이야기합니다. 여섯 번째, 세상에서 가장 험하고 위험한 곳이 어딥니까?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마음 안에는 엄청난 유리 조각들이 깨어져 있어서 걸을 때마다 발에 찔리고 상하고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먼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입니까? 뭐 제가 계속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머리와 마음, 우리는 머리로 이해한 것을 가슴으로 실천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머리로 깨우쳐준 그 진리의 말씀이 내 가슴으로 실천되어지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처럼 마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녹아지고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피 흘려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기 시작할 때, 우리가 그 사랑에 푹 빠지게 됐을 때, 여러분 변하지 않을 것 같던 우리의 마음이 변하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기적이고 그것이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가장 좁은 마음, 가장 차가운 마음이 십자가의 보혈로 가장 넓은 마음, 가장 따스한 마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변화된 이 마음은 세상의 어떤 모순과 불순물이라도 다 녹아내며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능히 품도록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질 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공동체로 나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의 결론은 예배의 회복을 하나님 앞에 하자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선함이 없었습니다. 포로였습니다. 그가 갇힌 자였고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예루살렘 성이 오십이 일 만에 회복되는 그 일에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 전 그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제시받았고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나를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는 주님께로부터 모든 이야기를 듣고 지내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심, 주님과 함께 살아감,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전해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추구하면서, 그리고 그 일을 순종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싸우시고 인도하시고 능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일들을 감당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한 우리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주님과 동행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비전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성품을 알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시고 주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말씀을 읽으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주님을 묵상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한 손에 이 성경책 놓치지 마시고 또 다른 한 손에 여러분의 필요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또 다른 한 손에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놓치지 마시고 성경을 알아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아는 것만큼 여러분의 인생은 바뀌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시간 우리의 가슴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오른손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게 하시고 내 왼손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함으로 이 두 손이 하나님을 향해 모아질 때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무릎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하시고 올려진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심의 은혜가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오십이 일 만에 다시금 온전케 세우는 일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았던 느헤미야와 모든 백성들처럼 우리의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하고 그 회복된 그 관계를 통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꿈을 함께 느끼고 그리고 주님이 이끌어가기를 가기를 원하시는 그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결심하고 결단하는 이 자리에 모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우리 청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일어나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그 힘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